자, 오늘은 각박한 로스트아크. 왜 로아 유저들만 이렇게 각박한가? 어, 해결책은 과연 무엇일지. 자, 로스트아크 레이드, 로아 레이드가 이게 좀 애매해요, 난이도가. 최상위 기준으로는 쉬운 게 맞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쉬운 게 맞아. 뭐 메이플, 와우, 뭐 파판, 던파 이런 거랑 비교해 봤을 때 최상위권 기준으로는 굳이 따지자면 쉬운 게 맞습니다. 하지만 로아는 레이드가 최상위 컨텐츠 입장컷이 상당히 낮고 참여율이 상당히 높아요. 예, 이게 로스트아크의 특징입니다. 타 엘피지의 경우는 이제 최상위 컨텐츠의 레이드 입장컷이 상당히 높고 스펙컷을 만족하더라도 금손 호소인만 갑니다. 금손 호소인만 참여를 한다고. 자, 그리고서 이제 중위권, 중상위권 유저가 참여하는 레이드는 뭐야? 난이도가 쉽죠. 근데 이제 로스트아크는 다르다. 중상위권과 최상위권 유저가 참여하는 레이드가 똑같아요. 그냥 어느 정도만 이제 우리가 캐릭터를 성장시키면은 모르둠 하드 가고 뭐 강습 하드 가고 다 가요. 근데 자, 최상위 기준으로는 쉬워. 중상위, 중위권 기준으로는 이 유저들 기준으로는 엄청 어려운 게 맞아요. 이 기준으로는 뒤지게 어려워. 원래 타 게임 중위권이랑 비교해보면 상당히 어려운 편이 맞습니다. 타 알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최상위권 레이드 극소수만 플레이합니다. 그리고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시간에 따라 차차 완화를 하죠. 그리고 이제 중상위권과 중위권은 스펙컷을 적당히 요구하고 적당히 어려운, 막 그렇게 어렵진 않다고. 중위권 유저들이 참여하는 레이드는. 보상의 경우도 이제 최상위권 보상보다는 약간 안 좋지만 큰 차이가 안 나고, 그리고 이제 하위권, 중위권 유저는 뭐 똑같죠, 이거는 뭐. 자, 특히 뭐 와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으로 신화 후반부 네임드, 그러니까 신화 막 오, 육렘 이런 거, 칠, 팔렘 이런 건 진짜 그냥 막 진짜 극소수만 즐겨. 뭐 일 퍼센트도 안 즐겨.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상위권 유저들조차도 그냥 뭐 국민 신화, 그냥 앞네임드 쉬운 것만 잡는다고. 그냥 막공으로 가도 가기만 해도 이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것만. 그래가 근데 이제 로스트아크는 난이도가 노멀 하드밖에 없고 난이도 세분화가 돼 있지가 않아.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다른 레이드 같은 경우 뭐 앞네임드만 잡고 뭐 뒷네임드, 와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 이렘만 잡고 뭐 삼, 삼렘은 그냥 안 잡아요. 물론 뭐 지금도 뭐 모르돔 하이 일, 이, 노삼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이게 메인은 아니지. 그래서 세분화가 좀 안 돼 있다. 하지만 뭐 시즌투에 이런 걸 안 해본 건 아니야. 분명히 로스트아크도 시도를 해봤다. 자, 일단 시즌투의 금강선. 시즌투에는 지금과 레이드 난이도, 그러니까 입장컷이 좀 달랐어. 자, 이거 진짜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시즌투에서는 원래 하드가 이렇게 만만하지 않았어요. 만만하지 않아. 솔직히 지금은 진짜 정말 너무 많은 유저들이 하드를 가거든? 특히 시즌3 들어오고 진짜 이게 하드 가는 게 너무 쉬워졌어, 입장컷이. 자, 시즌투에는요, 아브렐슈드 노멀 오육관 천오백이십, 이십이 강을 찍어야 돼요. 이십이 강. 지금 이십이 강이면 몇 렙이야? 천칠백사십이잖아.
이것도 천칠백사십, 천칠백삼십오. 물론 뭐, 뭐 비용적으로 들어가면 좀 다르긴 해요. 뭐 지금 뭐 저 때는 뭐 강화랑 보석만 하면 됐는데, 뭐 지금은 뭐 상제하고 뭐 악세하고 유각 읽고 뭐 하면 좀 더 들어가긴 하는데, 근데 입장컷 자체가 엄청 높았어요. 아브렐슈드, 뭐 일리아칸, 일리아칸이 진짜 레전드였고, 카메나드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입장 레벨이 엄청나게 높았어. 심지어 이게 계승까지 반복을 하는 상황에서 이지랄이 나는 거예요. 계승하자마자 이십이 강 찍으래. 일리아칸 또 계승하니까 또 이십일 강 찍으래. 와, 그러니까 뭐 계승도 계속 때리면서 입장 커트도 뒤지게 높아. 그러니까 이제 엄청 어렵다고. 진짜 몇 명 안 갔다고. 근데 이제 시즌 쓰리는 입장 레벨만 보면 상당히 낮았다. 근데 그렇다고 싸진 건 아니야, 참고로. 물론 뭐 이제 맞춰야 될 게 많아져서. 근데 뭐 그래도 시즌투에 비해 많은 유저들이 엔드 컨텐츠를 참여하죠. 에기르 십육 강만 하면 끝. 아브렐슈드 십육 강, 모르둠 십팔 강, 이십일 강, 이십이 강 하다가. 그러니까 엄청 입장 컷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실제로 시즌투에 비해서 시즌쓰리 하드 레이드 참여율이 훨씬 높아졌다. 근데 그렇다고 쉬워졌냐? 아, 이제 유저들이 많이 가니까 좀 난이도가 쉬워졌냐? 그건 절대 아니다. 오히려 어려워지면 어려워졌지 쉬워지진 않았다. 어, 쉬운 레이드도 있긴 하지만. 자, 그리고 뭐 난이도 세분화 했습니다. 했어요. 카양겔 노멀 하드 일, 하드 이, 하드 삼 했다고. 그래서 얘네들을 하긴 했는데, 근데 이건 솔직히 실패작이야. 왜냐? 심판에서가 하드 삼에서만 줬거든. 심판에서가. 그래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이건 이제 실패작이 맞습니다. 어, 이게 심판에서를 하드 삼에서만 주다 보니까 이게 사실상 이게 하드 일, 하드 이가 거의 의미가 없었죠. 자, 그리고 관문 세분화. 그러니까 와우 같은 경우는 뭐 일, 이 렘만 잡고 삼, 사 렘까지만 잡고 뭐 그런 거 많다고. 그것도 언제 했다? 이것도 이제 했다. 아브렐슈드 때. 아브렐슈드 때 육 관문까지 만든 다음에 실제로 그때는 이제 하일리만 가는 경우가 꽤 있었죠. 뭐 하일리, 노삼, 하사 뭐 이딴 것도 있었고 뭐 별별 게 다 있었죠. 그리고 이제 하일리에 좀 보상을 높게 측정하고 오육을 그래서 거의 안 갔습니다. 이때가 좀 어, 와우 느낌 나긴 했어. 오육을 진짜 거의 안 가가지고 오육, 오육 매번 따로 가고. 그래서 오육 관문은 도전적인 컨텐츠와 최상위권 유저들만 즐겼다. 어, 대부분 유저는 하일리에서 플레이를 해라. 근데 이제 결국 뭐다? 결국 현재는 난이도 세분화, 관문 세분화 모두 포기하고 현재는 노멀 하드만 존재하고 하드 입장 컷이 상당히 내려간 상황이다. 자, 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상 한번 좀 살펴볼게요. 보상. 타 알피지의 보상. 왜 로아만 보상 가지고 지랄하냐. 자, 던파, 와우, 메이플 모두 최상위권 컨텐츠의 보상이 정말 안 좋아요. 진짜 로아가 오히려 좋은 편이야. 오히려 최상위권 보상이 좋으면은 유저들이 오히려 지랄해요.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최상위권 보상 좀 줄만 하거든? 그 사람들이 게임에 시간이나 돈 쓴 거 생각하면. 근데 많이 못 줘요. 왜? 그냥 배 아파 한다고. 그리고 강제한다고 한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최상위권을 즐기는 유저는 극소수잖아. 뭐 솔직히 극소수의 보상을 그냥 좀 포기시키고 아래 유저들의 비율이 훨씬 높으니까 좋게 안 준다고. 그래서 로스트아크는 그래서 상위권 보상이 다른 게임과 비교하면 엄청 좋아요. 좋은 게 맞아. 근데 왜 로아 유저들만 지랄하냐? 이 새끼들이 쌀숭이라 지랄하냐 이거지. 자, 근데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로스트아크는 비싸요.
귀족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시즌제 게임으로 언제 초기화 될지 몰라요. 어, 내일 모레 초기화 될 수도 있다고요, 막말로. 자, 던파나 와우. 최상위권 보상 메리트가 정말 적어요. 진짜 이 지금 던파 같은 경우는 지금 나벨 하드 보상이 진짜 개쓰레기거든? 그리고 와우 같은 경우도 막 신화 딥네임도 뭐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거기서만 나오는 아이템이 있긴 한데 뭐 제작으로도 가능하고 뭐 아니면 금고에서도 커버 가능하고 뭐 아무튼 차이가 진짜 없다고. 근데 이제 안 비싸. 안 비싸다고. 나벨은 조금 비싸긴 한데 안 비싸니까 그냥 할 사람 하는 거야. 그냥 하고 싶으면은. 자, 그리고 이제 메이플? 메이플 비싸지. 메이플 상당히 비쌉니다. 하지만 여긴 리셋은 안 해. 리셋 안 해. 자, 근데 이제 로아는 뭐다? 최상위권을 하려면은 존나 비싸. 근데 감가도 빨라. 그리고 언제 리셋할지 몰라. 내일 모레 리셋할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게 비교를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긴 비교를 안 해요. 와우는. 뭐하러 비교를 해. 뭐 돈이 들지도 않았는데. 근데 로아는 내일 모레 리셋할 수도 있는데 당연히 이게 비교를 할 수밖에 없죠. 당연한 거예요, 사람이면은. 그렇다고 뭐, 뭐 한 백만 원 이하야? 뭐 한 십만 원, 이십만 원이야? 그것도 아니라고. 비싸다고. 결국 이게 저울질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자, 결국에는 로스트아크 레이드. 타 알피지에 비해 너무 많은 인원이 하드 난이도에 물려있다. 그러니까 이제 세분화도 안 되고 입장컷도 내려가고 뭐 관문 세분화 뭐 이런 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하드에 그냥 다 몰려있어. 그러니까 타 알피지는 이제 도전적이고 난이도가 높은 컨텐츠는 금손호소인과 열정적인 유저만 한다고. 근데 로아는 뭐야? 최상위권 유저 기준으로 어려운 레이드는 아니지만 중위권에서 중상위권 기준으로 상당히 어려운 레이드인데 여기에 그냥 다 때려 박혀 있어. 다 여기 그냥 들어가 있다고. 그러니까 사실 그냥 막말로 어, 로아는 통나무단이 만약 진짜 다 사라지면 공팟에서 레이드를 깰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어, 모르둠 기준으로. 진짜 막말로 이 정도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딱컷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게 통나무단이 상당히 많이 들어주고 있다. 자기들끼리 가면 절대 못 깨는 사람들이 지금 공팟에 너무 많다고. 그러니까 진짜 그거죠. 어. 원래는 포기를 해야 할 사람들이 포기를 하지 않는다. 그렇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해결책이 뭐다. 자, 결국 문제가 생기는 원인 노멀 하드 두 개밖에 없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세분화하고 관문별도 입장컷을 다르게 만들어야 된다. 이게 좋아요. 다른 게임 다 세분화 돼 있잖아. 입장컷 막 딱 따닥따닥 다 돼 있고, 뭐 신화 있고, 뭐 강림 있고, 하드 있고 다 있잖아. 근데 로아는 두 개밖에 없다고. 근데 이제 왜 안 해? 심지어 했었어. 왜 안 하냐고. 자, 보상 측정에 문제가 생긴다. 타 알피지에서는 최상위권 레이드의 보상은 대부분 안 좋아. 오히려 최상위권 보상이 좋다? 그럼 난리가 납니다. 근데 로스트아크 문제가 뭐라고? 비싸다고. 그러니까 최상위권 구상을 만약에 구리게 주잖아요? 이때 해봤어. 이미 그러니까 시즌투 때 모든 걸 해봤어. 일리아칸 하드처럼 그냥 천오백 골 차이로 줘요. 이렇게 줘. 그러니까 난리가 납니다. 그냥 다른 게임처럼 차이가 적으면은 그냥 개지랄이 나요. 아니 이게 쓴 돈이 얼만데, 심지어 이게 진짜 일리아칸이 심지어 계승시켰어. 내가 쓴 돈이 얼마인데, 어? 심지어 바로 지금 일리아칸 깨면 바로 계승이야. 노멀만 깨도. 그러면 그냥 비용 십분의 일 쓰고 따이시라니까? 근데 그 몇 주 즐기는 게 일주에 얼마? 천오백 골드. 그러니까 이게 뭐 내가 돈을 안 썼으면 모를까, 돈을 얼마를 썼는데. 근데 그렇다고 너무 좋게 준다? 좋게 주면 또 지랄한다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자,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요구한 게 뭐다? 미터기 되나. 미터기가 언제 얘기가 나오냐. 레이드가 어렵고 딜 부족이 날 때마다 미터기. 레이드가 쉽게 나올 때는 미터기 떡밥 돌지도 않습니다. 해피제약랜드에서는 누가 딜을 못 넣는지 알 수 없다고. 근데 그렇다고 이제 딜을 빡세게 넣지 않아도 클리어가 되냐고. 원래는 돼. 그러니까 가장 각박하지 않았던 데가 언제야? 자, 로스트아크에서 가장 해피제약랜드였던 때가 언제냐? 에키드나 베히모스 에기르 시절. 이 시즌 쓰리 아크패시브 초기. 가장 각박하지 않고 가장 해피랜드였어요. 해피랜드 그 자체였어, 이때가. 아니 그냥 뭐 대충 해도 어차피 깬다고. 죽어도 깨고, 어? 죽을 일도 없어. 그냥 어, 대충 콥하면서 그냥 빼면 돼. 그나마 여기서 에키드나 좀 빡세고. 근데 지금은 뭐다? 지금 한창 얘기 나오잖아. 모르둠 강습. 그러니까 이 강습이 진짜 만만하지가 않아. 만만하지가 않다고. 저도 막 이천백 점 막 좀 빠르게 시참할 땐 정말 클린하게 깨는데 막 좀 늦어져가지고 막 방송 중 공팟으로 모집하고 막 그러면 좀 나, 날짜 뒤로 가서 막 이천백, 이천이백이랑 가면 진짜 막 삼십 초 남고 일 분 남고 그런다고. 어? 그러니까 내가 나름 통나무 드는데도 진짜 이게 강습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빡빡하다고. 자, 그렇고 이제 금손호소인 이상만 레이드에 도전하냐 그렇다고. 근데 그냥 다 도전한다고. 포기를 하지 않는다고. 포기? 그런 거 모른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종막이 나온다? 물론 종막은 앞에서 얘기한 세분화를 하긴 합니다. 더 퍼스트로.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하드가 쉽겠습니까? 하드가 그래도 상막보단 어렵겠지. 하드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게 참 지금 걱정되는 상황인 거지. 자, 그렇다고 미터기를 허용하냐? 아, 그래. 이 해결책은 미터기뿐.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미터기. 자, 로스트아크 현재 방향성이 뭐라고? 해피 제약랜드. 자, 로스트아크처럼 많은 유저들이 최상위권 컨텐츠를 즐기고 금손호소인이 아닌 유저들도 최상위권 컨텐츠를 클리어하는 게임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이 정도로 많은 유저들이 최상위권 컨텐츠를 플레이하는 게임이 없다고. 자, 근데 미터기가 출시되고 레이드 난이도는 현재랑 비슷해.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유저 비율이 줄어요. 최상위권 컨텐츠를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지금은 좀 해피해피 제약랜드에서 솔직히 좀 못하는 사람들 다 같이 하고 하는데 미터기 나오면은 이제 각박하게 다 걸을 거 아니야. 그러고 이제 빨간 약 먹고 그럼 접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막 그렇게 막 당연한 거예요. 이런 유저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 자, 그러면 이제 뭐야? 해피제약랜드를 통해 레이드를 즐기는 유저 수가 수코 허접들 때문에 피곤해서 레이드 못하겠다는 유저 수, 이거보다 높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스마일게이트는. 그러니까 미터기로 이제 빨간 약 먹고 접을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거지. 그러니까 전부, 그래서 뭐 전투 분석도 요구하시는데 뭐 전투 분석도 뭐 똑같이 보는 거지. 어? 전부 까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던파랑 달라. 그러니까 던파는 쉬워서 전부 안 까요. 각박하게 안 해도 깨요. 던파는 각박할 필요가 없어. 하도 쉬워서 레이드가 그냥 깬다고 어떻게 해도. 근데 깐다니까? 전부 나오면 진짜 로아는 까요. 까야 해요. 안 까면 못 깨요. 결국 미터기야. 결국 미터기라고.
레이드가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레이드 난이도를 하향하고 데카를 도입하냐 그러면은, 자, 미터기가 필요 없는 사회를 만들든가. 지금 이거 하는 거죠, 사람들이. 아, 미터기가 <laughs> 필요 없는 사회를 만들라고 전제야. 어, 어떻게 하면 된다? 레이드가 쉬우면 된다고. 그리고 뭐 데카도 좀 넣어줘. 에키드나 베이모스 에기루로 만들라고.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또 게임이 노잼 될 수 있는 거지. 이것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해결책도 지금 피로도, 피로도 어떻게 해결한다? 프론티어 시스템. 그러니까 와우 같은 경우도 이제 월퍼킬 나오면은 그냥 바로 너프하고 이 주마다 지속적인 버프를 합니다. 지속적인 버프를 제공해요. 단절된 가닥 요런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이 주마다 이 점 이오 퍼센트씩 세진다고. 그리고 이제 북미나 이제 중섭 로아 같은 경우도 이제 프론티어 시스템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보스의 피해량 및 체력이 감소한다. 그래서 출시 초기는 한섭과 난이도가 비슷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인 버스 너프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초기에 클리어하면은 어떻게 한다? 이렇게 좀 빨리 깨면은 이렇게 이제 보상을 더 챙겨주고 칭호 같은 걸 주는 거지. 자, 그래서 이 각박한 로스트아크 해결책이 뭐다? 일 번 미터기를 추가한다. 근데 이제 지금 기조랑은 좀 너무 다른 방향이다. 이 번 쉬운 난이도와 데카 추가. 이러면 또 이제 노잼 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난이도 세분화, 노멀 하드 더 퍼스트 등 난이도 분리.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레이드 피로도 조정과 하향. 자, 일단 일 번 미터기 출시. 근데 저는 이건 진짜 안 할 것 같아요. 아, 애초에 안 한다고 지금 몇 번을 말해. 뭐 거의 한 세 번 말하냐? 네 번 말하냐? 쿨 맞으면은 <laughs> 맨날 맨날 언급하고 맨날 안 낸다 해요. 야, 그냥 안 낸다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각박해져서 안 돼요. 너무 각박해 미터기. 절대 안 내. 장점도 있지만 이 각박한 단점이 너무 크다. 이걸로 이제 접을 유저들이 훨씬 많다. 자, 두 번째 난이도 조절. 근데 저는 일단은 난이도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지금 진짜 피로도 쉽지 않거든? 현재 지금 이 막 삼 막 강습인데 지금 진짜 좀 많이 피곤한 편이 맞아요. 현재 꽤 높아 지금 숙제 피로도가. 애초에 지금 미터기 하도 불타고 있는 게 지금 사람들이 어려우니까 너무 피곤하니까 애초에 불타는 거라고. 그냥 살림살이 좋을 때 어? 미터기가 필요 없는 사회 때 안 불탔잖아. 지금 진짜 삼막이랑 진짜 강습이 강습이 그니까 이게 만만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근데 이 상황에서 종막 나온대. Oh my god. 이 상황에서 강습 빼고 종막 나온대. 좀 어지럽죠? 그래가지고 만약 이게 두 개 난이도로 방향성을 정했다면은 좀 피로감을 좀 줄여야 되지 않나 싶다. 자, 세 번째 난이도 세분화 가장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임이 다 하고 있어. 그러니까 로아도 이제 세 개로 나눠서 최상위권 컨텐츠는 진짜 이 일부 유저 좀 치는 사람들만 해야 돼. 금손호소인들끼리 해야 된다고. 근데 문제가 뭐다? 이게 어려운 게 왜 계속 못하고 있냐? 보상 설계가 너무 어렵다. 로아는 구린 보상. 구리면 뭐라 해? spec up 뒤지게 비싸게 했어. 심지어 이제 시즌제 리셋이야. 이 보상이 말이 되냐고? 누가 덮어가냐고 지랄한다고 사람들이. 근데 이제 좋게 줘 그러면은 아이고 스마게가 천칠백사십 이거 강제시키네. 아이고 나 죽네. 천칠백오십 언제 찍냐. 어? 와 로아 비싸네. 와 로아 님들 이거 보세요. 로아는 최상위권 컨텐츠 가려면 뭐 현금 얼마를 써야 돼? 이천만 원을 써야 된대요. 어? 이게 무슨 뭐 어? 개고기 게임이 뭐야 뭐야 하면서 이제 또 어? 존나 지랄을 한다고. 그러니까 대부분의 유저들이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다 결국에? 비싸요. 비싸니까 문제야. 결국에 그냥 비싼 게 문제야. 너무 비싸 그냥. 근데 심지어 이게 뭐다? 시즌제다. 그러니까 메이플은 비싼데 뭐 여기도 뭐 요즘 그냥 감가 좀 쩔긴 하는데 그래도 초기화는 안 되잖아. 초기화. 여기 상위템 나오긴 하는데 상위템 나와도 엄청나게 천천히 풀고 그 전템을 가치 보존을 계속 시켜준다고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그래도 이게 뭐 비싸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올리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내일 모레 진짜 갑자기 어 로스트아크 시즌 사 어, 갑자기 긴급 라이브 어 시즌 사 하겠습니다. 구국의 결단 하겠습니다. 이럴 수 있다고. 이게 가능성 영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비싸고 시즌제기 때문에 보상 설계가 엄청 어렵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스마게가 괜히 뭐 카양겔 이런 거 똥꼬쇼 하다가 지금 계속 두 개만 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려워요 이게. 모두가 불만을 최소화하는 방향성으로 보상 설계하는 게 정말 어렵다. 자, 네 번째, 레이드 피로도 조정과 하향. 로스트아크 레이드 너무 쉬우면 악수가 맞아요. 이게 뭐 레이드밖에 할 게 없는데. 자, 하지만 숙제로 바뀌게 되는 단계에서까지 어려울 필요가 있나 싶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난이도 쉬워진 뭐 이런 프론티어 시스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특히 지금 제가 이거 하루에 한 번씩 얘기하는 건데 진짜 아브렐슈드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마 카드 지금 전전 엔드 컨텐츠거든? 그러니까 이게 전 엔드 컨텐츠도 아니고 전전 엔드 컨텐츠거든? 근데 그거 치고 과하게 어려워. 어려운 게 맞아요, 아브렐슈드는. 이런 게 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또 추가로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이제 종막에서 차라리 한 번 깨면은 그냥 골드 보상에 세 번 줘라 종막에서. 아니면 두 번을 주든가. 그렇게 해서 좀 피로도라도 줄여달라. 뭐 각박하고 어려운 거 알겠는데 어 그냥 뭐 엔드 컨텐츠만 그러면은 한 번만 깨게 해달라. 뭐 그런 식으로 해달라는 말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렵습니다. 자, 현재 대부분의 알피지 진짜 요즘 다 쉽게 나와요. 예전에 비해 레이드들이 많이 쉬워졌어요. 확실히. 그러니까 요즘 그냥 세계적인 추세야. 세계적으로 쉽고 라이트하게 이렇게 가고 있다고. 자, 근데 이제 오히려 뭐다? 요즘? 로아는 역행하고 있다고. 진짜 점점 어려워져. 에기르 때 좀 그래도 에기르 때 쉬워졌다가 아부에서 살짝 올라가고 지금 모르둠에서 진짜 미친듯이 올라가고 강습도 그렇게 쉽진 않아. 강습 쉽긴 한데. 근데 이 상황에서 종막이 나와? 근데 미터기도 없다? 어, 지금 어지러운 거지. 지금 그냥 머리가 아픈 거야. 벌써 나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머리가 아프잖아. 이게 참 쉽지가 않다. 근데 그렇다고 뭐 미터기가 있냐? 그것도 아니다. 근데 미터기가 나올 거라는 희망이라도 있나? 없다. 그렇다고 뭐 유저 수준이 엄청나게 높냐? 솔직히 그런 것도 아니다. 그렇다고 극소수의 유저만 가냐? 그것도 아니다. 입장 커트? 어차피 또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고.
뭐 잘해야죠. 종막 피로도 지금 상당히 걱정되는 상황. 그래도 그나마 종막은 더 퍼스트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도 더 퍼스트 난이도. 근데 또 아마 얘 또 이제 보상 가지고 또 불탈걸요 아마? 이거 아마 뭐 어찌됐든 보상으로 또 불타요. 더퍼 보상 좋아도 사람들 지랄할 거고, 어? 안 좋아도 지랄할 거고, 어? 이거 그냥 뻔해. 참 쉽지 않다. 쉽지 않은 이 각박한 로스트아크. 어쩔 수 없다. 스마게가 만든 각박한 사회다.